지금 보이는 것이 어, 흑진주 마리나 리조트이고요. 여기가 이제 학동 몽돌 해수욕장 좌측에 있는 아주 조그만한 방파제입니다. 아, 물론 여기서 큰 고기는 잡히지는 않고요. 어, 생활 낚시로 간단하게 조그만 고기들을 재미로 잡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앞쪽에 보이시는 곳이 거제 해금강이고요. 어, 저 맞은편에 큰 이제 그 풍차가 있는데 저기가 이제 바람의 언덕입니다. 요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양식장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어, 거제 몽돌 해수욕장 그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또 용치놀래기입니다. 오늘은 용치놀래기가 아주 잘 잡히고 있습니다. 들이 다 따먹은 것 같습니다. 끌고 들어갔는데. 어? 오, 제대로, 제대로 걸렸다. 제대로 걸렸다. 자, 용치놀래기. 오늘은 용치놀래기가 대박입니다. 어, 예, 항상 물속에는 어떤 고기들이 잡힐지 모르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용치놀래기들이 엄청나게 많이 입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밑밥을 던져준 곳에서 고기들이 엄청 몰리고 있습니다. 네, 먹었습니다. 음.
잡았습니다. 감상어입니다. 이거 밑밥을 던진 곳에 채비주특이 들어갑니다. 아, 또 빼먹었습니다. 어, 잡았습니다. 예, 용, 용치놀래기입니다. 용치놀래기. 이건 좀 작아서 살려주겠습니다.